이거?
어, 그래. 응. 그래서. 어, 어, 어. 그랬어. 어머나. 그랬구나. 아유, 그랬어요.
귀엽지요?
응. 형구야.
네.
아유, 그렇게 말을 잘해?
네.
응?
네.
어머, 그랬어. 어머나, 그랬구나. 아유, 그랬어? 어머나, 그랬구나. 하지마, 형구야, 형민아. 왜 그래? 발로 이렇게 차, 애를. 그치, 형.
나 형 나빠?
그러니까.
형 나빠? 형민이 형 나빠? 엄마.
아, 속상했어. 그랬을 때는.
형민이 형 나빠?
어, 나쁘게 안 하진데 왜 발로 차?
형, 엄마 해줘. 해줘, 나.
그랬어.
나 해줘.
응.
근데 오늘 엄마한테 오늘 어린이집에서 벌도 받았고 집에서도 벌 받았어요.
집에서 무슨 벌 받았어?
아까 전 일을 안 했다.
안 해서? 벌 아니라 엄마가 혼낸 거지.
혼냈어요.
응.
그래서 내가 막 울라고 막 기침을 조금 했거든요. 그리고 나 형구가 또 아프게 태어났다. 안녕하세요.
너한테 관심 가주라고, 형구야? 아유, 또 너랑 안 놀아주니까 또 속상했어? 어,
귀엽다.
자자, 이제.
몰라.